서강주가 그래서 뭐래 오빠? 엄마랑 할아버지 할머니 완전 열받았지. 다림이랑 강주 상무 왜 어울리는지 모르겠어.
저녁 먹었어?
저녁 먹을 새가 어딨어. 끝나자마자 득달같이 달려왔는데.
라면이라도 먹어 그럼.
응, 응. 아 됐어, 괜찮아. 오빠가 불렀어?
어.
추우니까 집에 가 얘기하자.
어른들 계시잖아.
앉아도 돼? 내가 여기 껴도 되나?
야, 야, 너
서강주랑 일하지 마. 너 이제 막 사회생활 시작했는데 거기 집중해야지.
팔 물건도 없어? 세탁소 손님 옷 가지고 무슨 짓이야? 디자이너도 없이 옷을 팔아? 너 내가 하는 일이 만만해 보여?
아니 그 자식은 사업이 쉬워 보이나 보지?
아무리 옷이라는 게 아무나 만들고 아무나 팔 수 있대도 계획도 없이 막 그렇게 시작하면 넌 그렇다 쳐. 강주 상무는 쪽팔리지 않는다니?
하, 이게 변화에도 민감해야 되고 어? 빠르게 대응해야 되는 일이야.
회사 나가도 회사 인맥이 지 인맥 될 줄 아나 본데 회사로 사람들이 상대해준 거지 꼴랑 일 인 기업 자기 보고 상대해주겠어? 아니야. 너 이용당하기 딱 좋아.
눈 때문에 남들보다 십 년이나 늦었는데 다림아, 너 네 인생 이렇게 낭비할 거야?
십 년이 뭐야. 얘 이십 년은 늦었겠다. 얘 아무것도 할 줄 몰라. 얘 사람 볼 줄도 몰라.
성공한 사람 옆에 있어야지. 성공할 사람 옆에 있어야지.
아니 서강주는 이 일 얼마나 했는데 순진한 거야, 무식한 거야. 너 어디가? 야, 지금 언니 오빠가 오랜만에 옳은 소리 하는데 너 지금 듣는 시늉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안 앉아? 이게 야,
야,
야, 아니 너도 서강주 싫어하지 않았어?
대표님! 서강주 대표님!
어, 어쭈.
다림아.
왜?
나와요.
혼자 있어?
여기 슈퍼 앞이에요.
너 술 먹었니?
아까 못한 얘기 마저 합시다.
아까 못한 얘기?
다음에 제대로 해줄게. 다음에 제대로 해줄게.
이제 아주 둘이 대놓고 동네에서 티내고 앉아있네.
그래 이 기집애가 입이 열 개라도 할 말 없는 주제에.
나 입 열한 개야.
그래서
둘이 짰어? 둘이 입 맞췄어? 둘이 사겨? 왜 똑같은 말을 해? 막내가 이제 작정하고 뭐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아등바등 하는데 싹을 밟냐 둘이.
아, 얘 그만 마시게 하고 차림이 네가 빨리 데리고 들어가.
그래서 둘이 언제부터 그렇고 그런 사이였는데 나한테 티도 안 내고 우리 식구들 다 모르게요? 아, 참 둘이 은큼하다. 아! 대표님! 대표님! 아! 우리 대표님 자리 여기.
아 이게
여기 대표님 여기 앉아있어.
너 안 추워?
아, 나 혼자 이 잘난 언니 오빠하고 잽이 안 돼가지고 대표님 불렀는데. 바빠요 대표님?
너 술 그만 마셔. 마저 하자는 얘기가 뭐야?
저녁 내내 욕만 먹었더니 배가 터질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 맛있다. 대표님도 아, 아, 음.
왜 이래?
아이, 나 이렇게 넷이 마주 앉아서 할 얘기 없어. 야, 너는 방 빼고 다리미 옆에서 떨어져.
방 빼라고만 해 차태웅.
야, 너 선 넘는다. 집에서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혼난 다음에 오빠한테 화풀이 하는 거야 네가? 정신 차려. 회사나 곱게 다닐 생각해. 너 강주상무 꼬임에 넘어간 거야 등신아.
등신은 누구더러 등신이래! 다리미가 왜 등신이야? 뭐 팔등신 말하는 거야? 아, 다리미가 팔등신이어서 이주임한테 해코지한 거 있어? 말끝마다 언니가 돼가지고 동생 무시하는 게 취미냐?
야, 근데 이 자식이 뭘 잘했다고.
너도 마찬가지야. 이. 너 여기 세탁소 온 지 육 년 칠 년 내내 빌라 건물주에 주식도 수십억씩 굴리면서 여기서 알바하면서 세탁소 식구들 속이느라고 바빴겠다. 거짓말을 얼마나 했을 거야? 돈 없는 척. 어? 위선자라고 생각 안 하냐?
아, 이주임은 어, 태웅이 이 자식 믿을 수 있어? 아니 좋아하는 여자한테도 입만 열면 그 거짓말에 위선 떤 놈인데 괜찮은 거야? 아, 돈 많으면 그게 다 무슨 상관이냐? 음, 미안. 잠깐 내가 이주임 속물인 거 깜빡했네. 속을 알 수 없는 놈하고 속물인 이주임하고 잘 어울려. 잘해봐. 잘 어울려.
야, 나 이주임 아니거든?
아니야?
나 이디디거든. 이 싸가지 바가지야?
맞다 맞아. 술 한 잔 받으세요. 어. 자, 강주 상무 나간 자리에 차 상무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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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예. 김디디 다른 데로 밀어내고 이디디님. 오, 진짜 진짜 축하드립니다.
김디디 밀려났어.
대단하십니다. 디디로 상무로 승진도 했는데 술값인데 더 마셔도 될까? 술값은 두 사람이 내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마시.
다 마실 거야.
아유, 그래서 김디디 어디로 갔어?
어?
그만 마시지.
마시자 우리 오늘.
아니,
아, 그 재고 우리가 팔아도 돼? 남의 옷 아니야?
봉제 공장에 옷 맡긴 의류업체가 부도가 나서 대금 대신 그 옷을 넘겼대. 택도 달기 전이라 그 옷 사와서 온라인 스토어에서 팔면 돼. 문제 없어. 도매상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을 거야.
오.
야, 이거 나중에 다음에 제대로 해주겠다는 그거 아니지? 이거 키스 아니다. 너 자꾸 이런 거 키스라고 우기면 곤란해. 곤란해. 사고나 곤란해. 아, 사장님 확인 한번 해볼게요.
어, 서상무.
여기 박음질 상태, 매듭 상태, 실밥 상태 꼼꼼히 잘 봐. 여기 소매단, 아랫단 손으로 잡아당겨 탄력 확인하고.
우리 공장 옷이야 뭐. 눈 높은 수상무 눈에 들지?
잘 알죠, 사장님네 봉제 실력은.
할 거지? 천장인데.
아, 장당 얼마에 주실 거예요?
원가는 받아야지. 삼만 원. 이번 달 우리 직원들 월급도 못 주게 생겼어.
그럽시다. 삼만 원. 월급은 주셔야 하니까.
삼만 원짜리 천장이면 삼천만 원을 한 번에?
고마워. 원가가 삼만 원인데 공장에서 직접 가져가는 거니까 두 배는 받아도 돼.
그럼 육만 원에 다 팔면 삼천만 원을 버는 거네?
이번엔 제가 안 깎고 잘 쳐드렸으니까 다음번에 제 옷 좋은 가격에 잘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곧 저 옷 만들 거예요.
당연하지. 이번에 나 살려줬으니까 앞으로 난 무조건 서상무한테 충성이야.
이제 서 대표입니다.
네, 대표님.
물건 바로 가져갈게.
에이.
저번에 내가 올린 사진 봤지? 얼굴 나오면 안 돼. 목 댕강해서 찍어.
알아.
다 끝났지? 봐봐.
아이, 출근 시간 다 돼가. 가.
아니, 잘 나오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
사진은 내가 알아서 할게. 회장님 출근 시간 다 돼가. 아, 비서가 회장님보다 늦게 갈 거야?
육만 원에 팔면 삼천만 원이나 벌더라?
삼만 오천 원에 올릴 거야?
뭐?
우리 같은 신생이 다른 데랑 똑같은 가격에 팔면 누가 사겠냐? 우리를 아직 모르는데. 좋은 제품 마진 빼고 거의 원가에 판다고 홍보할 거야.
아니, 그래서 언제 돈을 벌어? 아, 질 좋은 옷은 비싸게 팔아도 팔려. 그게 맞지. 좋은 질이어도 가격이 너무 싸면 오히려 못 믿고 안 산다니까?
우리 서강어패럴은 좋은 질의 합리적인 가격을 추구하는 브랜드가 될 거야. 사람들은 알아본다니까, 좋은 걸.
오케이, 그럼 오만 원에 올려.
출근해, 출근해.
오만 원 그 이하는 절대 안 돼.
아유, 자, 자, 자.
아, 야, 우리 벌써 대출금에서 삼천만 원 썼어. 빚투성이라고. 아, 배고파. 점심 못 먹는 줄 알았네. 응. 응. 응? 아!
야, 서강주! 아, 삼만 오천 원에 올리면 어떡해. 육만 원에 팔았으면 지금 우리 떼돈 벌었을 거 아니야.
삼만 오천 원에 올려서 이 정도 팔린 거야. 앉아. 출근했으면 너도 빨리 포장해. 빠른 배송 중요한 거 알지?
아, 진짜 대표님. 아, 우리 너무 싸게 내놨어. 어, 원가 삼만 원에 떼어서 사만 오천 원이 뭐야? 이 바닥에서 남들은 다들 일 점 칠 배 이상 어? 육만 원에 판다는데? 응.
우리 이대리 좋아 죽네. 좋아 죽어.
어. 좋아 죽어. 죽을 것 같아. 좋아 죽겠어. 좋아 미칠 것 같아. 어? <laughs>
빨리 돈 벌어서 우리 니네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 두 다리 쭉 뻗고 주무시게 하자.
응.
아니 이렇게 개지 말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줘. 넌 비닐에만 넣어.
저러는데? 음.